예, 오늘은 마태복음 38절 말씀입니다. 그때는 요한에게서 세례받으러 오신 예수님 앞에 요한이 만류하다가 드디어 예수님께서 네가 나한테 세례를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는 것이다 라는 이제 설득적인 말씀을 받을 그때입니다. 그때 그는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허락합니다. 굉장히 짧은 구절입니다. 동시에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왜 성경께서는 이런 짧은 구절을 한 절에 해당되는 구절로 넣었을까요? 그것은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빨간 글씨 처음 나왔죠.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제가 다 빨간 글씨로 처리했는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딱 왔을 때 세례요한이 이거 말도 안 돼. 설마 하고 세례를 안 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세례요한이 예수님의 세례를 허락하라는 말씀 앞에 건방지게 또 인간적으로 예수님을 알지만 내가 누군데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뜻이 아닐 수도 있어 하고 자기를 고집할 수 있는 상황인데 세례요한이 즉각적으로 말씀에 순종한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세례요한이 이때 여러 가지 요인으로 세례를 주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세례요한이 세례 받으러 오신 예수님 앞에 세례를 안 주고 자기 어떤 논리를 폈다면 세례요한은 지옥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이해 못할 겁니다. 아니, 당신은 뻑하면 지옥 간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 구약에서 인물 가운데 하나님의 어떤 의도와 계획이 있어서 인간에게 다가왔을 때 불순종한 사람치고 정한 사례가 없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아직 몰라서 그러는데 구약에서 어떤 인물을 봐도 하나님이 다가와서 인간에게 뭘 요구했을 때 거부한 상태에서 천국에 들어간 사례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을 아직 모릅니다. 자, 여러분에게 아무리 지옥은 말해요. 여러분은 그것을 여러분에게는 정말 눈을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어떤 인물 앞에 하나님이 다가왔을 때 그 인물이 거부한 상태에서 천국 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에게 너 이삭 바쳐 할 때 아브라함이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마귀 음성이야. 어떻게 내 씨로 말미암아 내 자녀를 말미암아 민족을 죽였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죽이란 말이냐? 마귀 음성이야 하고 거부했다면 아브라함은 천국 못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나가 너 니느웨로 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스, 지금 스페인이죠. 다시스로 성공했다면 요나도 지옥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을 이해할 때 하나님은 sovereign, 주권자시죠. 주권자인데 하나님을 이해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이 발 아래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국 지옥을 이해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어떻게 세례요한은 이때 허락합니다라는 단순한 말이지만 허락하니라는 한 단위, 바로 순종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 이걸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왔을 때 어떻게 우리는 그렇게 순종을 할까? 어떻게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자기 아들 이삭을 모래산에 바칠까? 어떻게 요나는 이노라는 말씀을 듣고 거부했을 때 다시 또 마음을 돌릴까? 여러분, 이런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까? 어떻게 구약에서 다윗이 범죄한 다음에 그렇게 인생 가운데서 철저하게 회개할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다가왔을 때 인간이 그 앞에 완전히 완전히 변화될까를 여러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얘기 말입니까? 여러분, 순종이 뭔지 아십니까? 순종은 하나님의 의도가 이루어지는 게 순종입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내 입장이 아닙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내가 얘에게 말했을 때 이게 이루어지면 그게 순종입니다. 순종은 인간의 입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나가 이노가 말씀드릴 때 이거 마귀 음성이야. 아, 난 다시 가야 돼. 했다면 지옥 갑니다. 여러분, 계시나 은사나 교리가 중요하지 않은 게 중요한 것은 순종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계획들이 이루어집니까? 그러면 당신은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나더러 지으신 자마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나한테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절대절명의 순간이 온 겁니다. 세례요한에게. 자, 세례요한이 절대절명의 순간에게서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먼저 뜻을 성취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이 말씀이 줬을 때 세례요한이 바로 허락하는 이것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그냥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옥에 들어가는 이유는 순종은 그냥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기 있는 많은 인물들의 삶을 보십시오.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많은 과정이 있습니다. 세례요한은 원래 태어날 때부터 성모 마리아의 이모 엘리사벳입니다. 이모 남편은 사가랴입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이죠. 성모 마리아의 이모가 나이가 먹어도 아들이 없습니다. 자식이 없습니다. 나중에 사가랴가 분향제단에 성전에 분향제단에서 분향할 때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의 출산을 예언하죠. 그때 사가랴가 좀 약간 좀 콧방귀를 낄 때 네가 그래서 사가랴 이제 벙어리가 됩니다. 말을 못합니다. 나중에 실제로 1년 지나서 요한이 출산했을 때 서판에 쓰죠. 요한이, 사가랴가 요한이라리라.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친척들이, 아니 대부분 이름 하면은 제 아버지나 윗대 이름 쓰는데 새로운 이름을 쓰니까 놀랬죠. 그때 사가랴 입이 열리죠. 그러면서 이제 요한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요한은 이제 하나님 바쳐졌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에세네파에, 아마 에세네파에 보냈을 것입니다. 에세네파는 지금 이 사해가 있으면 사해에서 좌편에 공동생활 쿰란이라는 지역이죠. 쿰란 공동생활 합니다. 당시 한 4,000명에서 많으면 한 10,000명 정도가 공동생활 합니다. 거기서 이제 그 공동 그 평야에 생활하는데 그 왼쪽에 또 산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때 갔었는데 그 산을 보면은 산에 막 굴이 많습니다. 이런 우리나라 큰 동굴이 아니라 조그만 굴들이 많습니다. 한 굴이 한 몇천 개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공동생활 하면서 성경을 공부하고 또 성경을 필사합니다. 히브리어로 필사하면서 성경 필사하고 성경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예배를 합니다. 공동 경작, 공동 식사를 하면서 생활합니다. 에세네파는 예수님께서 한 번도 건들지 않은 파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는 건드셨죠. 지옥 간다고. 사두개파도 건드셨죠. 지옥 간다고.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을 건드셨죠. 지옥 간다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희한하게도 그 당시에 헤롯 땅도 있었고 세리 땅도 있었는데 희한하게 예수님께서 한 번도 건들지 않은 파가 에세네파입니다. 에세네파는 예수님이 건들질 않아요. 그 당시 에세네파는 그때 바리새파가 한 6천 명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파가. 예수님께서 희한하게도 에세네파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 말했습니다. 그 당시 율법학자들은 이제 서기관 가운데 뛰어난 율법학자들인데 지금의 큰 무슨 신학대학의 무슨 뭐 아주 원로들이 있겠죠. 뭐 율법학자 가운데 예수님 칭찬하면서 있었죠. 율법학자. 그러니까 율법학자 가운데는 뭐 개념이 있었고 예수님은 대부분은 다 지역으로 말씀하셨는데 에세네파에서는 말 안 했습니다. 이 세례요한은 에세네파에 들어가서 아마 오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성경을 이렇게 필사합니다. 여러분, 이 사해사본이 아시죠? 쿰란 사본. 이 사해사본이 예수님 전에 100년 전에 지금 발견했습니다. 나중에. 그리고 이 사해사본의 내용들이 나중에 너무 구약은 사해사본이 가장 정통합니다. 사해사본. 사해사본이 정통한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원래 서기관들이 성경을 필사하는데 에세네파는 자기가 성경을 필사합니다. 그냥 직분 없어요. 그냥 그렇게 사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에세네파는 목적이 자체가 다릅니다. 직업적인 종교인이 아닙니다. 에세네파는 직업 종교인이 아니고 하늘을 만나기 위해서 그냥 그 에세네파에 속하면서 거기서 성경을 이렇게 필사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하늘 만나기 위해서. 직업이 아닙니다. 그리고서 이제 이런 옆에 산이 있는데 산에 거기 옆에 이제 굴에서 기도생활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필사하는 거, 성경 공부하고 예배드리고 기도생활하는 게 일반 에세네파의 생활상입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이렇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등장할 때 어떻게 한 번에 한 귀에 어떻게 한 귀에 순종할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한 귀에 순종하는데 배경이 에세네파의 생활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지금 세례 요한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아마 하나님 음성을 들었겠죠. 이런 하나님 음성 듣는 건 기본입니다. 에세네파에 있어서는 음성 듣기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기본입니다. 뭐 일반 이 바리새파나 사두개인은 어려운 일이겠죠. 근데 에세네파에 있어서는 하나님 만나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주 쉬운, 뭐 우리가 당연히 기본 가락겁니다. 아마 분명히 이 세례요한은 하나님 음성을 듣고 떠나게 됩니다. 떠나서 메뚜기 석청 먹는 삶. 다시 말하면 이 공동생활 할 때는 이 고기를 먹습니다. 고기. 생선을 먹습니다. 그리고 밀을 먹겠죠. 근데 혼자 광야 생활할 때는 없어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그냥 단백질 원으로서 메뚜기를 먹었겠고 탄수화물 원으로서 우리가 아마 그 세례요한이 이런 꿀을 먹었을 것입니다.
뭐일까요? 수변은 수도생활입니다. 거의 기도생활입니다. 거의 기도생활로 삶을 이어갑니다. 자, 기도생활을 주로 많이 이제 하게 됩니다. 세례요한이. 그러다가 세례요한이 그런 과정에서 드디어 하나님 아밋대 아들 요한에게 말씀이 아니라, 자기에게 하는 말씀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 또 하나님 말씀이 임하옵니다. 그때 드디어 이제 사람들이 세례받으러 오는 것입니다. 원래 에세네파는 세례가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에세네파에서 세례는 중요합니다. 에세네파에 들어가면 원래 3년 정도 수용기간이 있고 에세네파에 들어가는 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는 다 오라 그러죠. 너도 와, 너도 하지만 에세네파는 더 오라 않습니다. 불합격. 그리고 에세네파에 들어오려면 상당한 그런 조건이 갖춰지기 위해서 인턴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가 있습니다. 그 세례를 왜 받습니까? 넌 자녀야 하고 자녀가 확실할 때 세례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에세네파입니다. 제가 터키 갔을 때 사도 요한 교회를 갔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60명 정도를 시무했었는데 당시 교회 크더라고요. 사도 요한 교회가. 물론 유적으로 남아있지만 그때 제가 기억나는 건 그 세례 받는 그 세례탕이 뭐라는데 세례탕이 엄청 크더라고요. 한 20평 정도, 실평수로 엄청 커요. 그 세례탕이 엄청 컸었습니다. 유적으로 남아있습니다. 우리 신앙이 고수가 되면 그 사람이 천국 갈지 절대 보입니다. 그래서 고수가 드디어 세례를 주는 겁니다. 아마 당시에 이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신앙 좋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수도 생활하는 세례요한에게 오는 겁니다. 요한 선지자요, 나 천국 갑니까? 하고 물었겠죠. 그럼 세례요한이 보니까 보면 압니다. 딱 보면 압니다. 보니까 천국 가겠어 하고 세례를 줍니다. 딱 보니까 바리새인이 왔어요. 넌 못 가. 너 회개해야 돼. 하고 이제 사람을 가른 일을 할 때입니다. 그때 이제 나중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가 나 삶에 이루어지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갈까요? 그것은 바로 이런 과정이 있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이 세례요한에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세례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그 음성을 듣자마자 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 안 했으면 세례요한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사람에게 천국에 들어간 것이지 그냥 마음대로 천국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마귀는 이걸 간섭합니다. 마귀는. 여러분이 지옥 들어간 이유는 여러분은 마귀의 간섭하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자, 아담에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동산에 있는 거 다 먹어도 돼. 마음대로 해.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을 먹지 마. 하고 아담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자, 이 명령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근데 하와가 직접 말을 안 들었겠죠. 아담에게 말을 들었겠죠. 하와는 직접 말을 안 듣고 그냥 아담이 말했겠죠. 하와한테. 하와야, 이브야, 너 저거 먹으면 안 된대. 하고 들었겠죠. 근데 하와가 설마 했겠죠. 그래 이제 아니 나무 가까이 갔습니다. 가까이 가니까 뱀이, 당시 뱀은 이제 마귀지만 이제 하와는 뭐 모르겠죠. 뱀이 정녕 죽는 줄 아느냐? 하고 이제 유혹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뱀을 따먹은 겁니다. 여러분, 하와가 볼 때 이걸 따먹는 게 죄가 아니라고 인식하냐 안 인식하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와 생각에 이걸 따먹으면 죄야, 먹지 않으면 죄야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따먹으면 먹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생각에 나는 이 사람 말이 맞아, 이 사람 말이 틀려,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믿는 교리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계시나 알고 있는 모든 교파의 말이 이거는 괜찮대, 아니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열매를 따먹는 게 중요합니다. 따먹으면 지옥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어리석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때 불순종하면 지옥입니다. 여러분 순종해야 천국 갑니다. 여러분 불순종은 지옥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지금도 모든 교리와 계시와 은사로 우리를 속입니다. 속여서 뭐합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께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끝난 겁니다. 14년 전쯤 기억됩니다. 제가 이제 아침에 이제 예배 드려가는 길에 이제 호수공원이 일산에 있는데, 내가 약간 지도하는 그 청년이 갑자기 아프대요, 이쪽이. 내가 기도받으려 했더니 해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손을 딱 얹는데 간을 쥐는 어마어마한 귀신. 어우, 진짜 큰 놈입니다. 딱 있더라고요. 내가 그랬죠. 야, 너 심각하다. 왜요? 너 간에 어마어마한 귀신이 있어. 그 크기가 얼마냐면 나도 내 안에 귀신이 있거든. 여기 있는 귀신보다 10배는 힘이 센 놈이야. 10배는. 너 조심해. 얘 나중에 너한테 간염 주고 간경변 주고 간암 주고 나중에. 그리고 얘 때문에 너 되는 게 없어. 너 취직도 안 될 거고 나중에 노숙할 수 있어. 너 나중에 배회할 수 있어. 이놈이 그런 놈이야. 이놈이 아주 흉물스러운 놈인데 야, 너 기도 안 하면 안 되겠다. 너 기도해야지. 안 하면 너한테 져. 너 지면 끝난 거야. 지면 병 걸리고 돈도 가난하고 천국도 어렵겠다. 야. 내가 그때 한 10분 정도 거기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 제가 말하면 잘 믿지 않습니다. 왜 믿지 않냐면 이런 거예요. 대부분 네가 하나님이냐? 대부분 그럽니다. 네가 하나님이야? 왜 너무 너무 자세히 말하니까. 여러분, 저는 예언하면 예언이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냥 막 뭐 진짜 뭐 소설책을 씁니다, 제가. 그러면 듣는 사람은 납득이 안 되고 이해도 안 되고 진짜 다 듣보잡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예언을 많이 받으러가도 저 같은 예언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막 풀 스토리를 전개하는데 소설책을 써버립니다. 한 번에. 그러면 그 듣자마자 헤헤, 아, 정말 웃죠. 그리고 2년이 지났습니다. 2년 뒤에 그 청년이 간염에 걸려가지고 쓰러지고 막 눈이 황달해와가지고 2주 동안 엄청 고생할 때 제가 기도해주고 링을 맞춰주고 해가지고 살아났습니다. 지금도 간에 그 귀신이 있습니다. 활동 중에 있습니다. 잘못하면 간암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그 친구가 기도로 제대로 안 들어와서 아직 그 세력이 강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친구 지옥 갈 수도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귀신 때문에. 여러분, 인간의 불순종하는 이유는 중요합니다. 인간의 불순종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헤롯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순종을 또 하고 싶겠습니까?
안 됩니다. 순종을 원해도 순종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세례 요한의 삶을 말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이 지옥에 들어가는 이유는 여러분은 단순하게 그냥 난 예수 믿어, 난 천국 가 하고 엉뚱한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은 사람 치고 천국 간 사례가 구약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미혹돼가지고 자꾸 예수님이 지금 빨간 글씨를 했는데 세례 요한이 에이 내가 설마 하고 안 했으면 지옥 갑니다. 절대절명의 순간에 우리가 순종이 되지 않으면 천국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주권자입니다. 그리고 불순종을 일으킨 것은 전부 다 마귀입니다. 여러분, 하와에게 뱀이 왔죠. 여러분에게 누가 옵니까? 여러분에게 귀신이 말합니다. 여러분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은 합리화합니다. 아, 나는 천국에 들어가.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은 순종해야 들어갑니다. 근데 순종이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뭐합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SM파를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를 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해야 되느냐? 믿음의 성과님이요, 끝난 거야? 하고 잠자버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왜 과거에 SM파가 형성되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만난 고수가 하나를 보니까 영이 보이고 영계가 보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보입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안 갔다도 압니다. 안 보입니다. 압니다. 천국과 지옥을 안 갔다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고수가 보니까 이렇게 해동을 하고 신앙생활을 이끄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이끌려 가지 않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말씀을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와처럼. 그리고 에덴에서 추방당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이 맞죠? 모세를 통해서 순종됩니까? 아니면 지옥입니다. 여러분, 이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청년이 제가 14년 전에 말했을 때 내 말 때려 듣고 했으면 천국 갑니다. 아니면 천국 가기 힘듭니다. 왜냐면 그 안에 헤롯이 결국은 불순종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간단합니다. 순종은 천국이고 불순종은 지옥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이고 불순종은 마귀입니다. 여러분, 그 사이에서 신앙 형태, 계시, 교리, 은사 아무것도 안 중요합니다. 결론이 중요합니다. 따먹느냐 안 따먹느냐 중요합니다. 하와가, 아, 하나님, 나 그게 하나님 말씀인 줄 알았어요. <laughs> 하와가 변명할 때 하나님 말씀인 줄 알았어요. 왜 하나님 그런 걸 허락했습니까? 뱀 같은 놈을. 여러분 나중에 항변할 수 있습니까? 아십니까? 여러분 지옥에 들어가서 나는 그때 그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인 줄 알았어요. 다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지옥 들어가서 나는 그때 그 계시가 하나님 계신 줄 알았어요. 다 소용없습니다. 나는 그때 거기 있을 때 은사가 진짜인 줄 알았어요. 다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계획의 뜻에 순종하느냐 순종 못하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은 미혹 가운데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들어도 뭐가 뭔지 모릅니다. 제가 압니다. 여러분 제 대답은 목사님이지만 대부분 지옥 갑니다. 사모님도 있습니다. 지옥 갑니다. 그럴 겁니다. 아, 저 양반은 죽어 뭔데? 저 신앙 안 했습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한 사람입니다. 저는 에세네파입니다. 저는 에세네파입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합니다. 저는 기도 생활이 제 삶입니다. 저는 여러분은 하루에 1시간 기도합니까? 저는 기도를 밤을 샌 적도 많습니다. 어떨 때 14시간 기도합니다. 논스톱으로. 여러분, 저한테 기도는 말씀은 그냥 삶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천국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천국이 엄청 어렵습니다. 만약 천국이 쉽다면 뭐하러 에세네파가 되겠습니까? 세례요한이 뭐하러 여러분 메뚜기 먹고 삽니까? 뭐하러 세례요한이 그 좋은 거 다 버리고 광야에 살아갑니까? 이런 천국이 쉽다면 여러분이 어떤 걸 말씀을 보느냐, 예배드리느냐, 계시냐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원하는 게 이루어지느냐, 그리고 그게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고 예언을 행하고 능력을 행해도 왜 지옥 갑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그 내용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러분 결국 천국에 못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을 왜 봅니까? 여러분 성경은 거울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나를 보는 겁니다. 아, 내가 여기 걸리는구나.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조다윗. 여러분 근데 사울이 없더라고요. 나는 에스더. 김에스더.
<laughs> 이 사무엘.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여러분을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아직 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은 그렇게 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여러분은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난 뜻대로 못 살아.